여러분들은 살아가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까워졌다가 멀어졌던 적이 있습니까? 저는 제 아픔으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졌던 적이 있습니다. 저는 중학교 3학년 때 제게 큰 아픔이 왔습니다. 그 아픔으로 인해서 저는 학교를 2달간 쉬게 되었습니다. 그때 저는 제 눈앞에 보이는 아픔만을 보고 하나님을 원망부터 했었고 기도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나중에 돼서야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졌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때 저는 기도를 하려고 했지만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혼낼 것만 같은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연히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는 말씀을 통해서 저는 작은 용기를 얻게 되었고 하나님께 다시 기도로 나아갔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나에게 돌아오는 시간에는 시간 제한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저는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는 시간 제한이 없다는 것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한계를 모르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아들아, 나의 딸아, 이제 내게로 와라. 내가 너희의 상한 곳을 만져주고 너희를 다시 회복시켜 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삶에 지친 여러분들, 우리에겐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우리는 그분만을 의지합시다. 여러분, 하나님께 돌아가는 시간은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다음 세대 여러분들, 우리 함께 하나님께로 나아갑시다. 화이팅!